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그 자료들 있잖아요. 그걸 바탕으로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지휘자, 자율신경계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 자료들 보면 어, 많은 분들이 그냥 아, 피곤하다, 소화가 잘 안 되네 하고 넘기는 증상들 있잖아요.
네네, 그런 거요.
그게 사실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 이 시스템의 균형이 살짝 어긋났다는 신호일 수 있다. 뭐 이런 내용이 핵심 중 하나죠. 이게 뭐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자동 관리 시스템 같은 거니까요.
아, 그렇군요. 단순히 피곤하다고만 볼 게 아닐 수도 있겠네요. 음. 그럼 이번 분석으로 자율신경계가 대체 뭐고, 그 균형이 왜 중요하고, 또 만약에 이게 좀 흔들리면 어떤 신호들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면 좋겠어요.
좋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죠. 자, 자율신경계는 뭐 말 그대로 우리 몸의 자동 조종 시스템이에요.
자동 조정 시스템.
네, 자료에 따르면 심장 박동이나 뭐 체온 조절, 소화, 호흡, 혈압, 면역 반응, 심지어 감정 반응까지요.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어, 스스로 조절하는 거죠.
와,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계속 일한다니 정말 무의식의 마에스트로라는 표현이 딱이네요. 이게 근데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? 아까 뭐 스트레스나 기분과도 관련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
그게 바로 생명 유지의 기본이니까요. 어, 예를 들어서 뭔가 위협을 딱 느끼면 심장을 빨리 뛰게 해서 대비하고 또 편안할 때는 소화를 잘 시키도록 돕고 이렇게 계속 상황에 맞춰서 몸 상태를 최적으로 만드는 거죠. 근데 이 시스템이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나뉘어요.
아, 네. 그 교감신경이랑 부교감신경 말씀이시죠? 자료에 그 비유가 딱 있던데 시소처럼 균형을 이룬다고.
맞아요. 교감신경은 주로 이제 활동이나 긴장, 상태, 뭐 비상 상황 같은 걸 담당하고요.
네, 에너지를 막 쓰는 모드.
그렇죠. 심박수 올리고 혈압 높이고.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휴식과 회복 모드예요. 심박수랑 혈압은 낮추고 소화는 촉진하고 에너지는 저장하고.
아하.
여기서 중요한 건 뭐 어느 한쪽이 무조건 좋고 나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 상황에 맞게 얘네 둘이 서로 우위를 주고받으면서 균형을 이루는 거. 그게 핵심인 거죠. 생명 유지에 정말 필수적이고요.
그렇군요. 그냥 뭐 단순하게 스트레스 신경, 휴식 신경 이렇게 딱 나누는 것보다는 훨씬 더 역동적인 시스템이네요, 보니까. 그럼 이 섬세한 균형이 만약에 깨지면 어, 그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건가요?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그 자율신경 실조증 신호들, 그거 좀 얘기해 주시죠.
네네, 바로 그 지점인데요. 이 균형이 딱 무너지면 우리 몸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경고 신호를 보내기 시작해요. 자료들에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증상들이 있고요.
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자료 보니까 뭐 종류가 엄청 많던데요.
네, 대표적으로는 음, 충분히 쉬어도 계속 피곤한 거 있죠. 그런 피로감. 그리고 밤에 잠들기 어렵거나 자꾸 깨는 불면증.
또 특별한 이유 없이 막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운 증상도 있고요.
아,
또 뭐 소화가 계속 안 되거나 배탈이 잦다거나 입이 자주 마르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좀 차갑다 이런 느낌도 포함돼요.
머리가 멍한 느낌이나 뭐 별거 아닌 일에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. 이것도 관련이 있다고 하니까 들어보면 정말 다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불편함들이네요. 근데 이런 게 병원에 가도 딱히 원인을 못 찾는 경우가 많다고요. 그래서 원인 모를 불편감 이렇게 남는다고.
바로 그거예요. 자료들은 바로 이런 설명되지 않는 불편함들이 어쩌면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.
아하.
그래서 원인 모를 증상이 계속된다면 그 심박 변이도 에이치알브이라고 하죠. 그거 분석이나 체온, 맥박, 호흡 패턴 이런 걸 재는 자율신경 기능 검사가 문제의 실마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뭐 이렇게 제안하고 있어요.
네, 오늘 이렇게 당신의 자료를 통해서 이 자율신경계라는 보이지 않는 시스템이 우리 몸의 생명활동을 얼마나 정교하게 조율하는지, 그리고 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.
네, 맞습니다. 혹시 당신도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그런 증상들처럼 뭐 뚜렷한 이유 없이 계속 피곤하거나 좀 불편하다 이런 걸 느끼고 계셨다면요. 그게 어쩌면 당신 몸이 보내는 자율신경계의 신호일 수도 있겠다. 이런 가능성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몸은 정말 끊임없이 스스로를 점검하고 아주 미세한 신호들을 보내고 있잖아요. 음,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당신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그 조용한 속삭임에 지금 얼마나 귀 기울이고 계신가요? 이건 다음에 저희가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